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난 예수님이 좋아요.
예수님은 베스트 제사장.
레위 지파 사람들만 모여 사는 우리 마을에 이젠 최고의 일인자를 가려내야 할 시간이 왔다.
당연히 힘세고 늠름한 나, 아히라가 일인자다.
하, 말도 안 돼. 나 엘리술이 있는 한 어림없다.
야야야야야야야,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뭐해? 그리고 내가 몇 번을 말하냐? 우리 레위 지파 중에 최고는
이거 또 시작이군.
과거에 유일하게 제사장직을 할 수 있었던 아론의 자손이라고 도대체 몇 번을 말해?
그럼 넌 아론의 자손?
<laughs> 그래, 난 레위 지파 중에서도 그 위대한 아론의 자손.
아이, 됐어. 그건 예수님 오시기 전 구약시대 얘기잖아. 예수님이 오셔서 돌아가신 후에 지금은 아론의 자손도 제사장도 필요 없다.
뭐가 그렇게 복잡해? 이젠 서로 그만 따지고 자자. 지금부턴 기부안의 집에 가서 놀자.
어휴, 내가 참아야지. 빨리 쫓아와.
이야, 니네 집 좋다.
우리 집이 넓어서 숨을 곳이 많은데. <laughs>
그럼 우리 숨바꼭질하자.
좋아, 너희들 나 찾으려면 밤을 새야 할 거다.
첫 번째 술래는 내가 할게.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아히라, 넌 저쪽으로, 난 이쪽으로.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아참, 너희들 책방에는 가면 안 되는데 설마 안 가겠지? <laughs> 이제 다 숨었니?
우와, 기부안의 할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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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들이 제사장이라고 하더니 진짜인가 봐. 이 많은 책들 좀 봐. 제사장은 책을 많이 봐야 했을 거야. 우와, 이건 정말 귀한 책 같다. 호, 이렇게 많은데 하나 가져가도 아무도 모를 거야. 치, 빨리 집에 가자.
못 찾겠다, 개꼬리!
아히라, 숨바꼭질에 자신 있다고 하더니 아우, 정말 못 찾겠다.
술래인 내가 졌다. 깜깜해졌어. 나와. 못 찾겠다고.
못 찾겠다고!
어? 저, 정말? 와, 세상에. 어? 말도 안 돼. 아니, 이런 일이. 아빠, 이, 이것 좀 보세요.
이 오래된 책에는 구약시대에 죄를 없앨 방법에 대해 적혀 있구나. 오래전 이야기라서 우리 아히라에겐 설명이 필요하겠어. 예수님이 오시기 전인 구약시대에 하나님은 제사장을 통해서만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하셨단다.
그럼 제사장은 아무나 될 수 있었나요?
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레위 지파 중에서도 아론의 자손만이 제사장 역할을 할 수 있어. 죄를 씻음받기 위해선 많은 일이 필요했단다. 먼저 죄를 지은 사람이 율법에 정한 대로 제물을 준비해가지.
나 같은 죄인 때문에 소가...
아, 매번 제물을 준비하는 것도 정말 힘들다.
그런 다음 제사장은 먼저 죄를 지은 사람이 제물에 안수하게 하고 그 다음에 제물인 소나 양을 죽여서 태우고 피는 따로 제단에 부었단다. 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도 용서해 주소서.
속죄 제사 지내는 것이 쉽지 않네요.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만이 성소 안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단다.
아빠, 대제사장 옷 밑에 있는 금방울은 뭐예요?
지성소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므로 용서받지 않은 죄가 있다면 그 자리에서 죽게 된단다. 만약 안에서 방울 소리가 나지 않으면 죽었단 것을 알 수 있었지.
어, 무서워. 죄사함 받기는 정말 어려웠네요.
이런 쉽지 않은 절차를 통해서 제사장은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만남을 이루어지게 하는 중보의 역할을 한 거야.
제사장들의 역할이 정말 중요했네요.
그렇지. 목숨까지 걸고 중보자의 역할을 했으니까.
제 친구 기보아는 아론의 자손이거든요.
그래?
그 녀석이 왜 그렇게 아론의 자손임을 자랑스럽게 여겼는지 어, 이젠 좀 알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제사장이라도 그들 또한 연약함을 가진 사람이란다. 그래서 하나님은 완벽한 최고의 제사장을 보내셨어. 예수님은 아론의 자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사장이 되셨어. 그가 아론보다 높은 분이시기 때문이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소서.
예수님은 자신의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셔서 단번에 모든 인간의 죄를 다 대속하셨어. 우리의 죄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하신 최고의 대제사장이 되어 주셨단다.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네요.
그래, 제사장 중에 최고 제사장인 예수님을 절대 잊지 말거라.
네, 이 책 때문에 제대로 공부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아니 그런데 이 귀한 책이 어디서 난 거니?
어? 어, 저, 그, 그, 그러니까 이 책이 그 친구네서
이렇게 중요한 책을 너에게 줬을 리가 없고.
어, 그, 그, 걔네 집에 이런 책이 많아요. 한 권 없어져도 모를 정도로 많아요.
아니, 뭐라고? 아니, 남의 물건에 손을 댄 거야, 이 녀석이.
아, 예수님께 나아가 회개해 기도할 거예요. 아빠도 용서하세요.
청소하다 보니 가보로 내려오는 책이 한 권 없어졌어.
아, 아, 전 정말 안 가져갔어요. 이렇게 많은 책 중에 한 권 없어진 줄 어떻게 알지?
음, 야단치려는 게 아니야. 중요한 거라서 함께 찾아보려는 거지.
전 정말 범인이 아니라니까요. 지금 친구들이 기다려서 빨리 나가야 하는데. 에이, 모르겠다.
엄마, 아이, 사실은 지난밤에 형이 이 방에서 책을 한 권 들고 나가는 걸 봤어요. <laughs>
뭐? 아, 내가 그렇게 이 방엔 들어가지 말라고 했건만.
어? 아히라!
아, 미안해, 기부아. <laughs> 좋아 보여서 잠깐 가지고 있다가.
아이, 아이, 왜 하필 이때?
참, 한 녀석은 남의 물건을 탐하고 또 다른 녀석은 거짓말을 일삼고. 안 되겠다. 너희들 따라와. 너희들 죄가 가볍지 않으니 옛날 방식으로 힘들게 속죄제사를 한번 지내보자. 자, 가서 죄를 지은 너희들이 소를 직접 잡으렴.
어, 아니요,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아, 저, 아, 아줌마, 전 예수님께 진심으로 회개했어요.
아, 나, 나도, 나도 할게요. 진심으로. 어, 제발.
알았다. 하지만 잊지 말어라. 힘든 속죄제사 없이 예수님을 통해서 죄를 어렵지 않게 사함받을 수 있다고 반복해서 잘못을 저지르면 안 된다.
그, 그럼요. 전 앞으로 대제사장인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언제나 어디서나 더욱 가까이 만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거예요.
오, 아히라, 너 많이 변했다.
<laughs> 이제 너도 나한테 배워라. 배워.
뭐?
<laughs>
<laughs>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예!